신약성경, 어떤 책이 성경으로 인정되었을까? 숨겨진 기준 두 가지가 있어요. 신약성경은 구약성경과 마찬가지로 아무 책이나 정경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두 가지 엄격한 기준이 있었습니다. 첫째, 헬라어로 기록되었어야 했습니다. 신약성경이 기록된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히브리어와 헬라어를 공용어로 사용하였습니다. 또한 기록 장소도 지중해 여러 곳에 널리 분포되었었습니다. 둘째, 그리스도의 증거에 따라 사도들이 직접 쓰거나 들어서 기록해야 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 경험하고 사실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사람들이 기록해야 했습니다. 이 두 가지 기준에 부합하지 않으면 아무리 내용이 좋아도 신약성경으로 인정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27권만이 정경으로 인정된 것입니다. 헬라어로 기록된 것과 그리스도의 증거를 따라 기록된 책들이 바로 신약성경입니다.